우리 구독자님이 또 리뷰를 위해서 차를 협찬해 주신다 그래서 앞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이 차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스포일러 귀여운데?
아, 제가 좀 연습한다고 하긴 탔는데 잘.
뒤에 트렁크 공간 어때요? 네, 얼굴은 안 나와요. 목소리는 나오셔도 되죠. 자, 키를 전달받았습니다. 증거로 남겨야 돼. 여기다가 꼭 삼구짜리 요놈이 필요하거든요. 포르쉐 카이엔의 핸드폰 거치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laughs> 이거 뭐 기가 막히네요. 덕팔 안녕, 잘 있어. 이게 뭐지? 초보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요거 붙이고 다닐까? 오, 이만 이천 원 있습니다, 여러분. 이만 이천 원 증거. 아, 차 무지 이쁩니다. 차 대박입니다. 아, 세차 냄새는 언제나 맡. 아, 이 소리. 아하. 포르쉐 멀티빔 엘이디가 있습니다. 어, 좋은데요, 이거? 가자! 오! 와, 씨. 무섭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버튼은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면, 아, 이게 좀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좀 치명적인 단점인데, 아, 정말 이 차는 미친 차가 틀림없습니다. 포르쉐는 외계인을 어, 갈아서 차에다가 넣는다라는 그 소문이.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It's all very well now, it's all very good. It's fun to pretend and we probably should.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Yeah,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All time good high, don't ask me.
장마철이 끝났습니다. 뭐 물론 아직도 폭염이라고 하긴 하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또 리뷰를 위해서 차를 협찬해 주신다 그래서 지금 차를 제가 받으러 갑니다. 보통 촬영할 때는 촬영지에서 직접 만나서 거기서 바로 촬영을 하고 헤어지고 뭐 이렇게 많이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직접 출연하시기 좀 어려우실 때는 제가 차량을 받으러 직접 가기도 해요. 일단 비싼 차량들이잖아요. 그 비싼 차량들을 어, 누구 다른 사람들한테 맡길 수 없겠죠. 제가 조심조심 어, 잘 몰고 와야 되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틀 정도 있을 거예요. 저녁 때 나올 거예요. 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제 차를 두고 차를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어, 요 차인가요? 네, 요 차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카이엔 신형 쿠페. 아, 이쁘다. 오, 흰둥이 흰둥이. 뒷라인이 이렇게 멋있지 않습니까? 아, 이게 에스유브이라니. 야, 스포일러 귀여운데? <laughs> 신형 카이엔입니다. 휠도 이쁘고. 좀 밝은 데 가서 봐야겠습니다. 여기 좀 껌껌하니까. 뒤에 위에 이렇게 열리는구나.
아, 네. 이게 좀.
이거를 많이 써보셨어요?
아, 제가 좀 연습한다고 타긴 탔는데 잘
<laughs> 뒤에 트렁크 공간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또 공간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쨌든 알겠습니다. 네, 얼굴은 안 나와요. 저만 나와요. <laughs> 목소리는 나오셔도 되죠.
이야. 아, 네네네.
자, 키를 전달받았습니다. 왜냐면 증거로 남겨야 돼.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모님이 직접 나와서 키를 주고 가셨어요. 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네. <laughs> 차 오너분은 제주도에 계셔가지고 저희 거의 주말에만 거의 여기 오셔가지고 사모님이 키 주시고 가셨습니다. 자, 출발을 하기 전에 외관 상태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어디 끓기거나 막 이런 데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카메라로 증인으로 세우는 거죠. 삼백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기 때문에 긁히거나 한 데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휠이나 이런 데 긁히는 데가 있는지 휠이나 그런 것 한번 보는 거죠. 오케이, 깨끗합니다. 일단 차를 받긴 했지만 카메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짐들을 옮겨 담아야 돼요. 차 하나 바꾸는 작업인데 바꿔야 될 게 되게 많습니다. 제 이틀 동안 타고 다니려면 아직 이 차 시스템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해서 내비는 어떻게 달아야 될지, 핸드폰 거치대는 어떻게 달아야 될지, 심지어 이런 케이블 하나까지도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봐야 되거든요. 일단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팔 시리즈는 여기 지금 보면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세 개짜리 아이폰하고 십육 뭐 핀하고 근데 유에스비 C 타입 이렇게 하는 케이블 세 개짜리를 써야 되는데 얘가 지금 여기에 맞질 않거든요. 팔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생긴 놈이라서 요런 젠더가 있어요. 유에스비 C 타입을 이렇게 바꿔주는 요 젠더, 요 젠더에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꽂아서 팔 시리즈에 여기 유에스비 C 타입에다가 꽂아서 사용합니다. 지금 카이엔도 뒤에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laughs> 팔 시리즈에 있는 요거를 그대로, 요 젠더를 꽂은 요걸 그대로 갖다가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꼭 됐다. 이제 사용 가능합니다. 삼 구짜리 요놈이 필요하거든요. 요거 세 개짜리. 갤럭시 탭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갤럭시 탭에다가 연결을 하면 아, 충전이 됩니다. 뒷좌석이 저기 왜 필요하냐면 촬영하다 보면 메인 캠도 이제 충전을 해야 될 때도 있긴 있는데 고프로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장비들을 차 안에서 이동 중에 충전을 하면 솔직히 충분히 충전이 되어지거든요. 차 안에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다 마련했기 때문에 차에다가는 항상 충전을 할 수 있게, 특히 뒷자리에다가 충전을 할 수 있게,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소니 캠코더는 십육 핀으로, 그 다음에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애플 제품들은 어, 애플 거로 이렇게. 아, 문제는 이제 앞에 에어그립을 어떻게 설치할 수 있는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포르쉐 신형 타시는 분들이, 특히 구일일 타시는 분들이나 카이엔 타시는 분들이 파나메라도 그렇고 에어그립 어떻게 설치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 제가 한번 설치를 한번 하면서 실험을 한번 해봐야죠. 여러분, 포르쉐 카이엔의 최적의, 어, 핸드폰 거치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laughs> 이거 뭐 기가 막히네요. 요렇게 하면 되네요. 요렇게. 아, 지렸다. 예, 지금 송풍구거든요. 뒤쪽에다가 송풍구에다 그냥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송풍구 마운트로. 지금 여기는 모니터고 기본적인 정보창, 밑에는 메뉴 버튼인데 그 가운데 딱 하고 위치하게 됩니다. 선도 되게 가볍게 되네요. 요 밑으로 이렇게 빼서 요쪽으로 이렇게 놓으면 유에스비가 여기 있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고, 여기 이제 컵홀더도 충분히 다 쓸 수가 있고, 싸 놓으면 크, 지렸다. 아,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자, 유튜브 영상을 봐도 아, 기가 막힙니다. 위는 모니터와 밑에는 메뉴 버튼 통보 사이에 싹 하고 위치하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에어그립 맥스입니다. 포르쉐 카이엔 타시는 분들은 요거 맥스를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돈이, 돈이 있네. 여러분, 여기 지금 돈이 있습니다. 저희 증거로 남겨놔야 돼. 지금 돈이 얼마 있냐면 천 원짜리 두 개, 천 원짜리 두 개, 그리고 여기 만 원짜리 한 개, 이만 이천 원 있습니다. 여러분, 이만 이천 원 증거 여러분 다 같이 보셨어요. 저도 증거. 혹시 이렇게 안 해놨다가 어, 혹시나 혹시나 해서 어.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요 놈은 이제 애플 카플레이를 써야 돼요. 여기 지금 보면 애플 카플레이 연결 없음이라고 써져 있죠. 즉 케이블을 꽂아야 돼요. 애플 카플레이 케이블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에다가 꽂고 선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어, 탁 닫으면 이렇게 되죠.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옆부분이 뚫려 있어요. 얘가 뚫려 있기 때문에 옆에 부분으로 케이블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띵 하고 꽂을 수가 있습니다. 되죠?
애플 카플레이 살아나, 살아났다. 애플 카플레이 살아났다. 저도 랭글러에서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선 정리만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정도 하면 완벽합니다. 생각보다 이 선들도 그렇게 많이 지저분하지는 않아요. <laughs> 이게 좀 막 겹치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약간 그래도 이렇게 좀 세팅을 해 놓으면, 이게 뭐지? 초보 감사합니다. 사모님이 초보라서 내가 요거 붙이고 다닐까? 잘 있어. 팔 안녕. 어, 이틀 동안 잘 있어. 여기서 잘 자고 있거라. 여러분, 밖에 나와서 지금 차를 다시 보는데, 아, 차 무지 이쁩니다. 차 대박입니다. 시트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흰색과 빨간색이 또 좋아. 또 제가 예전에 탔었던 지포 차량이 흰색에 빨간 시트, 레드 시트였거든요. 아, 새 차 냄새는 언제나 맡아도
Ask me why, 'cause when I get up, the lights come on, so take a good look. 'Cause soon I'll be gone. Yeah, take a picture, baby, if you wanna last long. All time could high feels good, my, my. But it's all very well.
삼십 분 정도 운전하고 있는데 편하네요. 제 차 랭글러랑 팔 시리즈랑 둘을 합친 느낌이라고나 할까? 에스유브이인데 편하네. 게다가 아, 여기 센터 fascia 이 부분이 그냥 터치로 되어져 있어서 또 화려하고 이쁘고, 아, 너무 이쁘네. 여기 너무 편합니다. 유후. 그리고 가운데 계기판이 가운데 정 가운데 있는 건 실제로 아날로그 계기판 바늘이고, 양 옆에 있는 것들은 디지털입니다. 디지털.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조화. 어쩔 수 없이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엘시디 창으로만 보여지는 그런 계기판으로 가버렸는데, 특히 이런 포르쉐 같은 브랜드들에서는 이런 아날로그식의 그 바늘이 싹 하고 알피엠을 막 올라갈 때 그 바늘이 팍 떨리는 그런 느낌, 이제 그런 느낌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씨, 그걸 또 좀 잘 살려줬네 또 여기에. 아, 진짜 역시 포르쉐다. 여기 천장 열리는 거 보이십니까? 자, 끝까지 열립니다. 하늘이 다 열려. <laughs> 아직도 열려? 차는 역시 포르쉐입니다. 아, 이 소리. 아하. <laughs> 아, 에스유브이의 맛이 다르네요. 아, 지금 업무 좀 보느라고 돌아다니면서 차도 좀 느껴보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리뷰는 그래도 실생활에서 막 이런 뭐 서킷에서 타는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 느끼는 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잠깐 미팅이 있어가지고 부천에 왔는데 밤이 되니까 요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laughs> 지금 보이시죠? <laughs> 네. 여기 부분에 들어와요. 손 부분에. 여기도 들어오는데 발밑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씨, 포르쉐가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쁘게 들어오면 이거 사치인데? 어, 여러분, 포르쉐 multi-beam 엘이디가 있습니다. 어, 좋은데요 이거? 야, 씨, 포르쉐 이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다니 정말 사치다. 하하. 오, <laughs> 포르쉐. 이젠 지가 알아서 눈깔도 굴립니다. 오, 똑똑해졌는데 달려볼까요? 우와, 와, 미쳤다. 오! 오. <laughs> 오. <laughs> 가자. 오! 와, 씨. 여러분, 카이엔도 포르쉐네요. 무섭습니다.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면 스포츠 플러스 버튼은 누르는 게 아닙니다. 와, 개 무섭다 진짜. 카이엔 쿠페를 탄 지 지금 이 일차입니다. 아, 이게 좀 단점이 있습니다. 아, 이게 좀 치명적인 단점인데, 이 앞에 지금 센터 fascia 쪽에 단점이 있거든요. 약간 치명적일 수도 있는데 이걸 daily로 운영하는 사람한테 있어서는요, 약간 지금 오는데 계속 불편해서 제가 어, 이거는 제가 리뷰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엔을 며칠 동안 타봤습니다. 이제 오늘은 요놈, 카이엔 요놈을 리뷰를 하러 이제 가요. 뒷모습도 이쁘지, 이쁘지 않습니까? 아, 이거를 지금 며칠간 타봤는데 할 얘기가 너무너무너무 많습니다. 기본적인 뭐 옵션, 가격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성능, 정말 포르쉐는 외계인을 갈아서 차에다가 넣는다라는 그 소문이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요. 갈아서 넣은 바로 그 차 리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리뷰를 좀 더 빠르고 편하게 받아볼 수 있겠죠. 다음 리뷰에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안녕.